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KF-21 전투기의 가장 기초지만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부품, 그것은 바로 엔진인데요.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KF-21 전투기가 하늘을 날게 하는 엔진이 외국산이라는 것에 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등 다른 분야에서는 한국의 엔진 기술도 많이 발전했지만 아직 항공기 엔진은 답보 상태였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전투기 엔진은 기계공학의 결정체라고 할 만큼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드디어 대한민국도 국산 전투기 엔진 자체 개발의 첫 테이프를 끊었는데요. 극비리에 KF-21 전투기 엔진을 개발 중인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에어로 스페이스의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을 통해 한국산 램제트 엔진에 들어갈 애프터버너 컴프레셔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했다는 소식이 알려졌는데요. 이 기술은 전투기용 램제트 엔진이 마하 일 점 팔 이상의 초음속 속력에 도달하기 위한 최상급 핵심 기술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여기서 더 나아가 전 세계 어떤 나라도 실용화하지 못했던 복합 램제트 터빈 기술을 활용한 이중 연소 램제트 엔진을 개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전 세계를 놀라게 했는데요. 이중 연소 램제트 엔진이란 스크램제트 엔진을 일체화시킨 복합 사이클 엔진의 한 종류로 두 개의 스크램 연소기를 한 번에 가동시켜 현존하는 엔진 중 연료 대비 최고의 효율성을 자랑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연료 또한 기존 터보팬 엔진과는 달리 미사일용 탄화수소 계열 연료를 사용하며 마하 삼 이상의 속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때 터보팬 엔진 대비 세 배 이상의 내구성 향상을 보여주며 차세대 엔진의 성능을 발휘하는 데 충분한데요. 이처럼 현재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KF-21 전투기용 램제트 엔진을 포함해 현무 미사일을 활용한 차세대 순항미사일용 엔진으로도 병행해 무기 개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한국산 램제트 엔진은 한계 온도치를 서서히 올려나가며 최상급의 기술력을 온전히 습득하게 될 것인데요. 현재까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발표한 국산 램제트 엔진의 한계 온도치는 이천 도이며 엔진이 버티는 한계 온도가 상승할수록 램제트 엔진의 내구도와 신뢰성이 보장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개발 중인 전투기용 램제트 엔진은 현재 실용화 단계까지 개발이 진척되면서 세계 군사무기 언론들의 관심이 한국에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말로 한국이 KF-21 전투기에 탑재될 부품 국산화에 목숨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차세대 터보팬 엔진 국산화 과정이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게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심지어 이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축적한 기술을 통해 항공엔진 부품 사업에도 진출하여 세계적인 항공기 엔진 기업들과 엔진 부품 및 모듈의 국제 공동 개발 프로그램 계약을 맺고 기술력 증진에 한창인데요. 이것은 단순 수주 하청업체의 수준에서 벗어나 고부가 가치 제품을 공급하며 안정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세계적인 글로벌 항공기 엔진 제조국에 마침내 대한민국이 포함된다는 뜻인데요. 현재 한국형 전투기 엔진 개발 기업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KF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할 일만 팔천 파운드급 쌍발 램제트 엔진과 함께 스텔스 무인 전투기에 사용될 팔천 파운드급 램제트 엔진을 백 퍼센트 국산할 예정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새롭게 언급한 내용에 따르면 엔진 시험은 램제트 엔진의 비행 제어 및 엔진 온도 등 관련 데이터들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완전히 공유하게 되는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 에어로가 엔진의 환경시험 및 배기 덕트 제작은 물론 초도 비행 전 최종적인 테스트 단계까지 국내 항공우주기업 간의 기술 교류가 더욱 활발해졌다는 것이며 그 결과로 국산 램제트 엔진의 개발 속도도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KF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할 한국형 램제트 엔진은 내구성 강화를 통해 고압력 램팬이 차세대 장비들로 재설계되었고 고압 압축기 역시 오 단으로 단순화되어 기존 에프 사십사 터보팬 엔진 대비 연비는 백이십 퍼센트 상향되었습니다. 또한 램제트 엔진의 코어와 팬 압축기가 재설계되어 초음속 추력을 구십 퍼센트까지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국산 전자식 엔진 제어 장치들이 대거 적용되어 항공엔진 제어성과 안전성을 향상시켰는데요. 외부 표면에는 복합 신소재 세라믹이 적용되어 KF 이십일 전투기의 램제트 엔진 국산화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될 팔천 파운드급 램제트 엔진은 기존 전투기 엔진에 비해 직경과 길이, 무게 및 추력이 비교적 작은 엔진이지만 오히려 가벼운 무게로 인해 차세대 미래의 전장에서 운용될 무인 정찰기와 공격기에 탑재되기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한국산 무기의 장점인 뛰어난 성능 대비 저렴한 가격을 앞세워 한국 최초 무인 전투기용 엔진 해외 수출까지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계단식 발전을 거쳐 비로소 마지막 단계인 코어 장비들, 즉 핵심 장비 개발 수준에 진입했다는 것이 공식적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이러한 무인 전투기의 엔진이 개발된 이후 두 번째 계획을 신속히 실행해 이천삼십 년대까지 더욱 거대한 국산 램제트 엔진을 제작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두고 있다고 한화 에어로가 밝혔습니다. 이처럼 전투기에 탑재한 램제트 엔진은 이제부턴 미래를 위한 국가 안보의 핵심 장비로 불리는데요.
램제트 엔진과 비슷한 예로 반도체 산업에서 한국이 보여지는 국제 영향력이 어마어마한 것처럼 전 세계 국가들은 반도체 분야에서만큼은 앞으로 대한민국과의 협력을 이끌어내지 못하면 승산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반도체 기술처럼 램제트 엔진 역시 국가적 핵심 기술을 개발하기만 하면 기술 종속국에서 기술 수출국으로 탈바꿈해 세계적으로 막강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데요. 한화 에어로에 따르면 국산 램제트 엔진 개발은 이십오조 원에 이르는 생산 유발 효과와 함께 경제적인 분야에서도 이득이 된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 와서 하는 소리지만 KF 이십일 전투기의 제트 엔진을 국산화하겠다는 각오가 무모하다는 건 당시에만 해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주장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절대 무모한 계획이 아닌데요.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 대한민국의 첨단 제조업의 기술력이 날이 갈수록 상승함에 따라 사십 년 만에 이룬 각종 성과들을 비추어 보았을 때 전투기 제트 엔진 완전 국산화는 충분히 실현 가능한 일입니다. 첨단 무기 개발에 멀찍이 앞서 있는 대한민국이 만든 KF 이십일 전투기가 동아시아의 하늘을 지배할 것은 당연한 일인데요. 한국인의 노력으로 만든 KF 이십일 전투기 엔진에 관한 진정한 가치와 반군 이래 최대 무기 개발 프로젝트로 불리는 KF 이십일 전투기에 국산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는 순간 한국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자국산 엔진을 장착한 KF 이십일 전투기를 등극시키는 것이며 그 현실이 머지않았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